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큰 무리가 모여들었습니다. 그 큰 무리가 모여들어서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나가셔서 가르치셨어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능력을 많이 베푸시고 또 말씀을 듣고자 사람들이 가까이 가서 예수님 가까이서 있고 싶은 그런 마음이 사람들에게 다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모여들었는데 이왕이면 예수님 가까이서 좀 들어야 되겠다. 예수님께서 손이라도 한번 만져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몰렸을 때 사람들에게 그 가운데 욕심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그냥 서로 먼저 앞에 좀 가서 예수님 앞에 가기를 원하, 앉아 있기를 원하고 또 내가 먼저 좀 예수님에게 안수를 받기를 원하고 뭐 그런 마음이 인간적인 욕심이 또 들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막 몰렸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뛰 조금 뛰셔서 그리고 말씀을 전하셨다. 사람들은 무리들은 육지에 이렇게 앉게 하시고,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바닷가에 배에 있으시고 예수님은 배에 있으시고 하니까 사람들이 뭐 예수님께 뭐 서로 먼저 가고자 뭐 밀치고 이런 혼란한 상황을 만들지 않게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질서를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혼란하게 하는 것을 하나님, 주님이 원치 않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도 마태복음에도 너희는 먼저 우선순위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한번 따라서 하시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의를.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올 때도 혼란스럽게 정신없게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질서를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셨던 걸 볼 수가 있어요. 무질서하신 하나님이 아니시고 질서를 따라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 사회도 질서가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그렇게 질서를 따라 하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축복을 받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에, 무질서한 에, 그런 정부보다도 그래도 아주 독재를 하더라도 그래도 질서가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무질서한 무정부 상태의 상황은 에, 죄가 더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국가를 운영할 때 무질서한 것보다도 무정부 상태가 되면요, 아주 죄가 얼마나 더 많이 역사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걸 아시는 유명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목사님도 카톨릭과 대항해서 싸우는 카톨릭 그 교부, 교황들과 그 싸우는 그런 농민혁명의 사람들에게 같이 좀 하자고 그랬을 때 무질서한 것을 이 마틴 루터 목사님이 원치 않는다. 그래서 그들의 조건을, 의견을 거절했던 걸 볼 수가 있어요. 참 영적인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잘못 들어가게 되면 이 종교개혁이 영적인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아주 흐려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그 무정부 상태의 그 혁명을 일으키는 농민혁명에 대해서 상당히 심각한 우려를 가졌, 가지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둠에서부터 빛을 창조하셔서 케이오스에서 질서를 만드시는 그런 창조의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무질서하시고 아주 정신없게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이 주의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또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실 때도 사람들을 오십씩 오십씩 떼를 지어서 앉게 하시고 그 다음에 사도들이 이 생선을 떼서 주고 또 떡을 떼서 주고 그럴 때 큰 기적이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남은 어떤 것을 다 모아가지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또 나눠주는 그렇게 차근차근히 질서를 따라 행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질서를, 우주의 질서까지도 깨우쳐 주시고 과학적으로도 이 질서를 알게 하시고 우리가 옷을 입을 때도 질서를 따라 옷을 입지 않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저도 세수하고 이를 닦고 그렇게 다 해요. 그리고 옷을 입을 때도 질서를 따라 옷 입고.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시작할 때 시간도, 하나님이 주신 시간도 질서를 따라서 이렇게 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질서를 따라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 이 작은 사건 가운데, 말씀 가운데서도 깨우쳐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비유를 가르치셨다 그랬어요. 그 가르치시는 여러 가지 비유 중에서 말씀하시기를 씨를 뿌리는 자의 비유, 네 가지 밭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있는데, 이 비유를 가르치실 때 농부가 농사 짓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잘 그 내용을 알고 계셔서 설명해 주신단 말이죠. 농사 질 때 씨를 뿌려서 물을 주고 그리고 양분을 빨아들여서 그 이 결실을 하게 된단 말이죠. 아주 이 원리를 질서, 무질서하게 씨를 뿌리지 아니하고 그냥 둔다고 그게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그 농사 짓는 원칙이 있어요. 물고기를 잡을 때도 물고기 잡는 원칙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비유로 설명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씨를 뿌리는 사람이 밭으로 뿌리러 나갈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졌다. 씨를 이렇게 막 그냥 손으로 던졌단 말이죠. 근데 길가에 떨어진 것은 새들이 와서 먹어서 버렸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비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를 사단이 와서 먹어버렸다. 즉시 와서 먹어버렸다. 즉 말씀이 마음속에서 자랄 틈이 없이 먹어버렸다. 그렇게 비유로 싹 설명을 해 주신 거예요. 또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진 그 씨는 싹이 나와서 뿌리가 그 말씀을 들은 뒤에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렸으니까 이 결실도 제대로 못하고 그냥 사라져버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결실하지 못했고 뿌리가 없어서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해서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게 돼가지고 결실하지 못하게 됐다. 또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졌는데 가시가 자라서 그 이 기운을 막, 막기 때문에 결실하지 못하게 됐다. 오히려 이 가시가 더 많이 자라가지고 말씀을, 말씀이 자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다 그냥 막아버렸다. 그래서 기운을 막아버려서 결실하지 못하게 됐다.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서 말씀을 막아서 결실하지 못하게 됐다. 그랬어요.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그 씨가 떨어진 것은 아주 무성하게 결실을 맺게 됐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됐다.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있어요. 우리가 이 본문을 가지고 잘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데, 신천지는 비유의 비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비유가 이 성경책에 전부 다 비유로 쓰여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 비유의 비밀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밖에 없다. 이렇게 성경을 가지고 곡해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성경 말씀에 그 삼십 절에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삼십삼 절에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삼십사 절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비유에 대한 얘기는요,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비유로 한두 가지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 이, 이, 이 무리들에게 지금 바닷가에서 무리들에게 비유로 많이 말씀하신 내용이 앞부분에 나와요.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내용이 이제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또 좋은 밭에 떨어진 밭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았다 그랬는데, 여러분 성경 말씀에 비유만 있는 게 아닙니다. 비유에 대한 얘기는 바로 요 부분, 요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았다. 그렇게 한 내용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 성경 말씀에는 역사적인 기록도 있고 시도 있고, 성경 말씀에는 또 이 레위기라든지 민수기라든지 이런 데는 사람 이름을 쭉 기록한 내용이 또 있단 말이죠. 근데 그 사람 이름 기록한 걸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을 쭉 해놨는데 그것까지도 비유로 보냐 말이죠. 그렇게 곡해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 말씀에 지혜의 말씀도 있고 또 지혜 문학도 있고 시도 있고 역사도 있고 계시록의 환상적인 그런 말씀도 있고 그런데 모든 걸 성경 말씀 요 한 절을 가지고 그냥 전체를 전부 다 비유로 말씀했다. 그리고 비유는 사람들에게 다 알리지 않았다 그러는데 뭐 예수님께서 벌써 말씀하시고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비유가 비밀이다, 다른 사람이 모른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영적으로 말이죠, 이 말씀에 대해서 가려진 사람들은 아무리 얘기를 해도 무슨 말인지 모른단 말이죠. 그 얘기예요. 그 예를 들자면 우리가 그 이런 말씀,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하는 말이 있잖아요. 낫을 놓고서 기역자가 거기에 이렇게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낫만 있지 그게 기역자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지 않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벌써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 자신에게 벌써 가르쳐 주셨단 말이죠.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얼굴을 보면은 사람마다 다 틀리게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예. 짐승도 다 다르게 만드셨단 말이죠. 종에서 종으로 변화되는 진화에 대한 얘기를 자꾸 하는데 진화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종에서 종으로 변화되는 거 있을 수 없는 얘기죠. 그건 디엔에이가 분명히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만드신 겁니다. 사람의 염색체 가운데 엑스엑스와 엑스와이가 있는데, 예, 남자는 엑스와이고 여자는 엑스엑스다 하는 그런 염색체에 대한 염, 서, 서열에 대해서 이미 과학자들이 다 증명했는데 굳이 사람이 나는 굳이 마음 가운데 이게 남자로 살고 싶다, 뭐 남자가 남자로 살고 싶다, 여자가 여자로 살고 싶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그 창조의 역사에 대해서 자꾸 거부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만드신 분에 대해서 인정 안 하니까 이 세상의 진화론 가지고 자꾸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얘기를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들은 이 마음에 이 밭은 여기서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영적인 토양이죠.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면 그 말씀이 쫙 자랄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기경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좋은 토양으로 마음을 자꾸 기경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 말씀을 자꾸 마음 가운데 새겨서 중심의 마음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고 말씀이 자꾸 내 마음 가운데 역사해서 그 말씀대로 자꾸 사셔서 영적인 열매를 많이 맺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복 있는 사람은 뭐라 그러셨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그랬어요. 마음이 또 심령이 마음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차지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 영적인 그런 지혜, 그리고 이, 이 마음이 말이죠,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이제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고 마음의 중심을 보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주의 은혜 가운데 자꾸 내가 잘못된 것 있으면 회개하시고 고집을 내려놓으시고, 그래서 마음에 그 잘못된 것 자꾸 기경해 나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마음 가운데 자꾸 자기를 욕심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 죄된 마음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 죄된 마음을 자꾸 내어놓으시고 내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의 중, 하나님으로 자꾸 바꾸시길 바랍니다. 내 주인은 예수님이시다. 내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따라서 하시죠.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나의 왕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 되는 거 아니에요. 마음을 자꾸 기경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죄된 마음은 내가 중요해. 내가. 죄라고 하는 단어는 sin 아닙니까? S I N. 근데 가운데 I가 딱 들어가요. 또 신기하게도 이 영어 단어 가운데 crime이라고 하는 단어가, 죄라고 하는, 이 범죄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 범죄라고 하는 C R I Me라고 하는 단어 가운데도 보면 그 중심에 말이죠. I가 들어갔어. I가. 내가 들어갔어요. 내가. 우리 주님께서 말씀 주셨을 때 나를 내려놓고 주님의 주인님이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제가 강원도 인제에서 목회하는 동안에 한 해에 아주 홍수가 나가지고요. 밭이 다 그냥 흙이 다 실려 내려갔어. 그러니까 그 밭이 다 망가져 버렸어요. 거기에 남아있는 게 전부 돌짝밖에 없더라. 돌짝밖에. 아, 근데 그 밭을 말이죠. 그, 예, 농사 지시는 분이 말이죠. 삼 년 동안을 갖다가 흙을 갖다 붓고 말이죠. 그걸 흙을 또 다지고 말이죠. 그리고 밤에 그냥 가가지고 흙에서 또 이렇게 그 돌, 돌이 없나 또 그냥 밤새도록 열 시 뭐 열두 시까지 말이에요. 밤새도록 거기서 돌을 또 구주면 끄집어내고 말이에요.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냥 소를 갖다가 또 거기다 이, 이 밭, 이게 기경하고 말이죠. 거기다가 또 퇴비도 잔뜩 갖다 놓고 삼 년 동안 그렇게 하다가 거기서 결국 이제 밭을 소출을 하는데 얼마나 소출이 많이 나는지.
우리 마음밭을 기경하는 거, 이거 훈련입니다, 여러분. 훈련. 주의 은혜 가운데 나를 내려놓는 훈련, 기쁘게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내 영혼 성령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꾸 기도하셔서 내 마음의 상태를, 혹여나 내 마음 가운데 살인하고 싶은 마음, 미워하는 마음, 그건 주님이 주신 마음 아니잖아요. 내 마음 가운데 혹여나 괜히 나, 나를 너무 내세우고 싶은 마음, 자랑하고자 하는 마음, 그거 다 주님이 아시잖아요. 영광은 주님이 받으시면 되는 거죠. 또 내 마음 가운데 혹여나 괜히 그냥 실망하고 낭망하고 그런 마음, 그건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에요. 담대함으로 기쁨으로 살게끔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꾸 나를 마음을 기경시켜서 밭을 온전하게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내 나를 변화시켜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는 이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어서 나를 내려놓고 성경 말씀대로 내 마음이 온전히 주님이 주인 되는 거룩한 삶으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귀한 주님 말씀을 들었을 때 열매를 맺는 거룩한 귀한 마음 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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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